안녕하십니까? 최인호티비의 최인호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부분은, 오늘 방송은 놀릴래요? 크크크크 놀릴래요입니다. 끝까지 판다 라고 하지 않았니? 라고 하니까 야 표정 보십시오. 어, 야 표정 보십시오. 공포에 찌들었습니다. 완전 쫄았습니다. 싫어, 무서워, 판다 안 할래, 판다 안 할래, 그만 팔래. 음, 이런 상태입니다. 판다 안 할래. 어, 파다가 뒤질 것 같아. 딱 지금 SBS 끝까지 판다 팀의 에, 심리 상태를 보여주는 사진입니다. 예. 이 눈 보십시오. 완전 쫄았어요. 완전 쫄았어. 더 파다가 나 뒤지겠어. 나 뒤질 것 같아. 이런 표정입니다. 자, 두 개의 짤을 통합해서 할 텐데, 예, 읽을래요. 같이 글을 읽어보겠습니다. 두 개의 글을 읽어볼 거예요. 손혜원과 이익 충돌과 한겨레 신문에 실린 두 사람의 칼럼, 두 개의 칼럼을 살펴볼 텐데, 어, 이, 이 교수님이, 응? 박종현 교수님이 기고한 칼럼 하나와, 얼굴 많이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인데요. 이 사람 누굽니까, 이 사람? 어, 이 최인호라는 사람이 한겨레에 기고한 칼럼, 두 칼럼을 읽어볼 텐데, 요 양반이 한겨레에 기고한 칼럼은 한참 옛날에 기고한 칼럼이고, 이번 사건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없고 간접적으로 연관이 있고, 이분은 최근에 기고한 칼럼입니다. 두 개의 글을 함께 읽어볼 거예요, 오늘. 그래서 두 짤을 통합할 겁니다. 끝까지 판다팀이 결정적으로 잘못한 게 뭘까요? 끝까지 판다팀이 잘못한 게 뭐예요? 끝까지 팔 때에는 누울 자리를 보고, 땅 파는 곳을 보고, 자료를 잔뜩 잔뜩 준비해서 파면 팔수록 칭찬이 나오게 되는 그런 지점을 파야죠. 팠는데 겨울에 언따이 뭐 다이아몬드 밑에 다이아몬드 있는데 위에는 흙이 덮여 있는데 아래쪽에는 다이아몬드야. 그거를 들고 막 파면 손목이 나가지, 곡괭이가 나가지. 음. 삼성을 파면 한번 팔 때 박수 오백 데시벨, 두 번째 팔 때 박수 오만 데시벨, 세 번째 팔 때 박수가 오백만 데시벨, 이렇게 박수가 계속 쏟아지는 그런 걸 해야지. 끝까지 판다라고 하려면 준비를 하고 파야지. 그렇지 않아요? 응? 팔 때마다 박수가 쏟아지는 걸 파야지. 파면 팔수록 욕을 쳐들어먹는, 그리고 프로페셔널 하지 않고 아마추어한테 싸대기를 두들겨 맞는, 그리고 손혜원 의원한테 쥐어박히는, 팔 때마다 뒤지게 터지고 팔 때마다 뒤지게 터지고 싸대기 맞고, 그러니까 표정이 뭐가 돼요? 지금 심리 상태가 딱 요게 되는 거지 뭐. 딱 요 상태야. 제가 뽀샵을 좀 더 했어야 되는데, 여기 코피 터지는 거, 이 코피를 여기다 좀 그려 넣었어야 되는데, 콧구멍에 코피 그리고 흉터 좀 놓고 이래야 되는데, 멍, 멍 이런 거 터질래요? 뒤질래요? 지금 이 상태예요, SBS가. 어떤 언론이든 간에 판다 안 할래, 나 죽어 이러다가 이런 상태가 된 거는 결국은 니 무덤을 팠다. SBS 끝까지 판다 팀은 니 무덤을 팠다, 이겁니다. 준비를 단디 해가지고 근거를 갖고 십 탄, 이십 탄 accelerated 되는 그런 거를 준비해갖고 끝까지 파야지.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도 한 개도 준비 안 하고 이 정도로 턱 때리면 뒤지겠지, 벌벌 기겠지, 이렇게 안이하게 생각하고 덤볐다가 터져버렸죠. 그죠? 그러나 SBS가 기여한 것도 있습니다. 사실 뭐 SBS의 기여라는 것은 어, 진보 식자층에서 SBS에게, SBS의 손에 곡괭이를 하나 더 쥐어줬지요. 이익 충돌의 원칙이라는, 처음에 준비 안 한 거야 그게. SBS 팀이 이익 충돌의 원칙이라, 원칙 위배라는 거를 곡괭이를 준비한 적 없어요. 어, 투기했다. 이 곡괭이로 팠는데 곡괭이 이가 나가버린 거야. 곡괭이가 부러져 버린 거야. 조졌네 할 때에 진보 식자층 어딘가에서 두 번째 곡괭이를 쥐어준 겁니다. 그래서 그게 이익충돌 위배, 이익충돌의 원칙 위배, 요렇게 거기까지 갔는데 그거를 이제 시민들이, 국민들이, 언론이, 학계가 심층적으로, 철학적으로, 정치학적으로 깊게 이야기해 볼 기회, 두 가지 기회를 우리 사회 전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두 가지 기회를 전혀 의도하지 아니하였는데도 두 가지 기회를 제공했어요. 두 가지 기회란 뭐냐? 도시와 재생과 문화와 우리 역사에 대해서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볼 기회를 제공하였다. 담론의 수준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 그죠? 맨날 돈 얘기하고 뭐 돈 따지고 뭐 응? 그런 것만 하다가 돈 뿜빠이 하는 문제 다루다가 문화를, 역사를 중심에 놓고 사회 전체의 담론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도록 만들었다. 두 번째, 두 번째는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근대 정치제도, 대의민주주의, 공익, 사익, 이익 충돌의 원칙이라는 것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했다. 아주 중요한 거예요. 언론에 대해서, 대의제 정치에 대해서, 의정활동에 대해서, 기업의 윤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, 깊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. 이 두 가지는 전혀 SBS가 의도한 게 아니죠. 예. 그래서 봅시다.